그래서 트위치 쇼크 드론으로 내가 굴려서 가젯을 봐, 가젯을 보고 위치를 확인해요. 그 가젯을 제거해. 엘라 덫이나 리전 덫 같은 걸 미리 제거를 하고 파마스발로 밀고 들어가서 일 대일을 이겨서 인원수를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는 애들이 트위치, 자칼, 불비가 되게 잘 돼요. 자칼은 본인이 찍고 위치를 알고 끌으면서 들어가면 되고, 불비는 위치를 모르더라도 몇 대 맞고 시작해도 불비가 이겨요. 그래서 되게 좀 불합리함을 극복하는 애들이 트위치, 불비, 자칼 이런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솔랭할 때 이런 애들 하면 좋은데, 자칼, 불비 같은 경우에는 ban을 많이 당하니까 트위치는 ban을 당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트위치를 하라는 거예요. 가제 깨고 위치 파악하고 쇼크드론 위치 파악하고 드론 깨지고 파마스 들고 들어가서 죽이면 돼요. 봐봐. 반대를 밀면 돼요. 솔랭 공격할 때 진입을 할 때는 반대를 밀면 돼. 반대를. 총 좋은 애를 하면 되게 편한 게 줌하고 가서 마주치면은 총 좋은 애가 무조건 이기거든요. 그래서 난 트위치가 되게 좋아. 트위치가 좋은 이유가, 솔랭할 때 트위치가 진짜 존나 좋은 이유가, 가젯을 보면 방금 전처럼 아이큐는 엘라덫을 어떻게 하지 못하는데 쇼크드론, 트위치는 쇼크드론 미리 깨고 갈 수 있거든. 그래서 솔랭할 땐 얘가 되게 좋아요. 진입각 보기가 되게 좋아. 사이트가 지금 저쪽 화장실, 그 다과실 쪽이에요. 다과실 쪽.
We need to locate a bomb.
이쪽이잖아, 이쪽. 그러니까 반대 건물부터 들어가는 거야. 비교적 여기는 사람이 적잖아. 그러니까 일단 건물 안에 들어가려면 사람 적은 곳을 골라가는 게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반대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기본 캠 깨놓고 이렇게. 나는 여길로 들어갈 거예요. 이 창문을 통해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 밖에다가 드론을 이렇게 둘게요. 오케이? 내 루틴 이렇게 짜놨어요. 그리고 우리 팀 드론 슬쩍슬쩍 보면서 정보를 마저 얻을 수 있으면 얻어요. 클래시가 또 있구나. 발소리 듣고 마에스트로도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클래시 마에 있고
Insertion in ten seconds.
뭐 에스엠지 스모커도 있구나. 스모커, 클래시, 마에 이렇게 있구나. 마의 총은 뭐 저던 거거나 알리바일 수도 있고.
Five seconds.
정보를 계속 얻어요. 그리고 건물 안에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spawn kill 조심하고. 스모커 잡았죠? 일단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그냥 굴려요. 우리 집 이게 되게 좋아요. 엘라를, 엘라가 있는 걸 알았어요. 우리 팀이 죽어서.
Bomb has been located.
이게 재물이거든요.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얘도 죽었기 때문에 요 오른쪽 있겠지.
벨라 죽었고. 근데 여기서 올라온 거겠죠. 클래시 온다. 둘이 여기, 둘이 이쪽에 있잖아. 그죠? 하나 일로 왔다 다시. 카베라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신문을 당하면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되게 위험하잖아요? 나 혼자 있고 상대가 둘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빠집시다. 반대 바깥으로 나가서 애쉬랑 애쉬한테 합류할게요. 이럴 때는 같이 붙어있는 게 좋아요.
Cover me! Reloading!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서로 백업이 되죠. 이렇게 애쉬가 올라가고 있죠. 그에 맞춰서 저도 백업 같이 갈게요.
Op four last stop standing.
Last 클래시니까 이럴 때 이럴 때 뭐냐, 애쉬를 먼저 넣어요. 그렇죠. 애쉬를 먼저 넣고
You have located a bomb.
애쉬를 먼저 넣어요. 애쉬를 먼저 넣고 그 다음 저를 이렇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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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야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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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위치 알았죠? 들어갑시다.
fifteen seconds remaining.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방패 풀었을 수도 있어요. 소리 안 나서 조심.
Op four neutralized.
오케이?
Mission successful.
이해했나요? 합류 타이밍도 되게 중요해요. 비질이 있네요.
ten seconds.
비질이 있는 거 생각합시다.
five seconds to insertion.
비질이 어디 있는지는 대충 모르는데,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그러니까 아마 기둥 쪽, 이 층 기둥 쪽에 잡혔겠죠? 이렇게 노이즈가 이렇게 잡힌 거면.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러비 또 죽네. 러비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루틴은 똑같이 할게요.
도와줘야 돼. 근데 제, 비질이죠, 비질? 상대편 비질이 블리츠를 죽였어요. 근데 제가 잡은 건 타창카죠. 비질도 있다는 겁니다. 흰 게 있겠죠, 비질이. 흰 게 있던 비질이 이제 어디에 갔냐가 중요한데 여기 있네요, 비질. 여기 있네. 방금 있었는데?
Reloading! Cover me!
일로 갔네요. 발소리가 여기 있어.
Reloading.
왔다. 비질 삼 층에 있어요, 방금. 비질 삼 층에 있던데 비질 죽었고. 이러면은 이제 이, 삼 층 정리가 됐죠? 우리 팀이 삼 층에서 내려왔으니까 삼 층은 없을 거예요. 이 층도 지금 제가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이 층도 없겠죠. 그럼 남은 둘 다 일 층인데 뒤늦게 올라오는 것도 생각해야 되고요. 이제 사이트 밀러 갑시다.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뭐라 했어요? 우리 팀은 미끼로 쓰라 했죠. 어, 발소리 난다.
Bomb has been located.
Deploying shock.
Op four last stop standing.
우리 팀원을 미끼로 써요. 미끼로. 조피아가 있잖아요. 조피아 먼저 보내. 핑 찍혔다.
Action time!
그냥 가지 말고 조피아 먼저 보내요. 조피아 먼저. 오, 그렇지. 조피아가 잡으면은 좋은 거고, 조피아가 죽으면 내가 가서 죽이면 돼요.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오케이? 이렇게. 아래쪽에 이렇게 개지랄 해놓은 건 뭐겠어요?
Insertion in ten seconds.
아래쪽을 통해서 이제 보겠다는 거거든. 이걸 죽이러 갑시다. 자, 지하를 통해서 올라가는 게 가장 아, 안전하거든요.
Five seconds to go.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오, 드론에 걸렸죠. 이거 캠에 걸렸죠. 그래도 갑니다. 블리츠 먼저 보낼게요. 이럴 때.
Cover me!
괜찮? 이렇게 블리츠 먼저 보내.
Reloading!
아군 미끼로 쓰는 거 굉장히 좋죠. 이렇게. 이거는 방탄캠 먼저 깨야 돼.
You have located a bomb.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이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더 있지 맙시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많은 곳에 몰려있으면 절대 안 좋아요.
The defuser is now secured.
사고가 나기 때문에.
Reloading! Cover me!
사고가 날 확률이 많거든요. 음... 아, 이건 가자. 그래도 갑시다. 가는 게 낫겠다 이거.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Down to one friendly.
어, 이게 안 죽어? 까비. 그렇지. 불비이기 때문에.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디퓨저이기 때문에 디퓨저부터 놓고 갈 건데 블리츠 혼자 들어가는 건 위험하죠? 블리츠 넘어갔네요. 도와줍시다. 도와주기 전에 여기 창문부터 열어줘야 돼. 창문 열어주고 넘어가 볼게요. 빼빼빼 구독 빼.
Bomb has been located. Located bomb. Op four last op.
총알 없어서 어? 총알이 없어서 무조건 장전해야 되죠, 쟤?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You and I, I, I go together like we can change the weather tonight.